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놀라실 만한 금액에 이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도 없고 승차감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인피니티사의 엠 삼십칠 스탠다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정말 이 어마무시한 크기와 정말 좋은 내구성, 거기에 완벽한 가성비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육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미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인피니티 엠 삼십칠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인피니티사의 엠 삼십칠 스탠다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교환 이력은 있지만 현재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관리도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엠 삼십칠 차량 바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움과 멋스러움까지 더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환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정말 큼지막하고 멋스러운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환상 일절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인피니티사의 엠 삼십칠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말이 하나 필요 없습니다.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인데요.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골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삼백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가죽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을 해주셨고요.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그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럭셔리한 인피니티 아날로그 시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씨디 플레이 옵션과 각종 오디오 버튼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스피커인 보스 스피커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가운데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사 단 송풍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잔고장과 누유 없기로 유명한 차량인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엠 삼십칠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인피니티사의 엠 삼십칠 스탠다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교환 이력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현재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직 저 효자카에서 효자카 구독자분들께만 드릴 수 있는 전국 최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 무려 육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 바로 천만 원도 안 되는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인피니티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 효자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